大家好, 안녕하세요. 저는 YBM 종로센터 리우HSK 린린샘입니다. 하루 일 분으로 여러분들의 중국어를 업그레이드드리는 시간입니다. 저번 시간에 추가로 맥주 한 병 주세요를 어떻게 표현했는지 기억하시나요? 再来一瓶啤酒。再来一瓶啤酒。 근데 중국에는 시원한 맥주 이외에도 상온 맥주가 있다는 거 아시나요? 너무 차가운 걸 마시면 위에 부담이 있다라는 인식 때문입니다. 가끔 중국 유학이나 여행 갔다 온 학생분이 중국에서 맥주를 주문했는데 왜 미지근한 맥주를 가져다 주나요? 라고 물어보는데 바로 이 원인 때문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종업원이 미지근한 맥주를 가져다 주면 어떻게 시원한 맥주로 바꿀까요? 麻烦你换成冰的吧。麻烦你换成冰的吧。 여기서 麻烦는 번거롭게 하다, 귀찮게 하다 라는 의미고요. 麻烦你 뒤에 동사를 붙여서 귀찮지만 번거롭지만 뭐뭐를 해주세요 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리고 换成은 뭐뭇으로 바꾸어 주세요 라는 의미고요. 冰은 얼음, 즉 아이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주의할 점은 冰的 뒤에 목적어 啤酒가 생략되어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중국어에는 이미 앞에서 언급이 되었거나 아니면 보이는 물건은 생략합니다. 그럼 다시 한번 복습해 볼까요? 미지근한 맥주를 시원한 맥주로 어떻게 바꿀까요? 麻烦你换成冰的吧。麻烦你换成冰的吧。 기억하셨나요? 그럼 우리 다음에 만나요. 再见。